Hello everyone. <laughs> 반갑습니다, 친구들. 오늘 11월 23일입니다. 오늘도 날씨 많이 춥다고 하니까요. 우리 친구들 옷 따뜻하게 입고 외출할 때 옷 따뜻하게 입고요. 또 목사님이 듣기로는 이제 비대면 수업 하는 아마 친구들도 있을 것인데 좀 갑갑하더라도 답답하더라도 참고 부모님 말씀 잘 듣고요. 그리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한큐 말씀은요. 시편 143편 5절 말씀입니다. 쉬운 성경 있는 친구들은 쉬운 성경책 찾아주시고요. 없는 친구들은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두 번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오래전의 날들을 기억합니다. 나는 주께서 하신 일들을 깊이 생각하며 주의 손이 하신 것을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더 읽어볼게요. 나는 오래전의 날들을 기억합니다. 나는 주께서 하신 일들을 깊이 생각하며 주의 손이 하신 것을 생각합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143편 말씀은요. 아마 다윗이 어려움 가운데, 고통 가운데 썼던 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요 앞부분, 우리가 읽었던 5절 앞부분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 내 기도를 좀 들어주세요. 나를 좀 구원해 주세요. 원수들이 나를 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는데 그래서 내가 지금 너무나도 마음이 낙심되고 절망스러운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내 기도를 좀 들어주세요. 그래서 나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나는 오래전의 날들을 기억합니다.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던, 나를 만나 주셨던 그 일들을 기억하고 주께서 하신 일들을 깊이 생각하고 주의 손이 하신 것을 생각합니다. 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할 내용이 뭐냐면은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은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기억하고 또한 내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 한번 오늘 말씀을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많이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아마 힘들고 어려울 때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그 십자가라는 것, 사실은 우리가 져야 될 것이었어요. 우리 죄로 인해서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됐지만 예수님께서 대신 달리셨어요. 그건 엄청난 그런 고통입니다. 왜 그런 고통을 당하셨을까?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힘들고 어렵고 또 내가 내 마음에 좀 안 좋은 감정이 생겼을 때 예수님, 나를 위해서 돌아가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기 위해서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어제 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나누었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친구들 그 어려움들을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충분히 우리 친구들을 도우실 수 있고요. 우리 친구들을 보호하실 수 있고요. 우리 친구들을 그 어려운 가운데서 구원해 내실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 꼭 기억하고 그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는, 지금도 그렇지만 나중에 혹시 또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려운 일들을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도 함께 기도문 읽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행한 일, 곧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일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신 것을 생각하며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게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친구들 수고하셨어요. 내일 만날게요.